어, 네, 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대통령 장모가 법정 구속됐죠. 어, 하나는 통장 잔고 증명서를 위조했다는 혐의고요. 또 하나는 차명으로 다른 사람 이름을 빌려서 땅을 샀다. 이제 이 두 가지 혐의가 유죄로 인정이 돼서 항소심에서 징역 일 년을 선고받고 그 자리에서 법정 구속이 됐습니다. 의정부 지법 형사 삼 부 재판장 이성균 판사, 이렇게 되겠습니다. 잔고증명서 위조는 사문서 위조도 여기에 혐의가 적용될 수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사월에서 시월까지, 그러니까 지금부터 십 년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경기도 성남시 도촌동 어, 땅을 매입하는 과정에서 네 차례에 걸쳐서, 한 번이 아니군요. 어, 네 번에 걸쳐서 삼백사십구억 원, 어, 꽤 큰 금액입니다. 저축은행에 예치된 것처럼 잔고증명서를 위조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또 그해 시월 달에 도촌동 땅을 사면서 절반은 자신이 명의신탁한 회사의 명의로 샀는데 나머지 절반을 동업자 안모 씨의 사위 명의로 등기를 해서 부동산 실명법 위반, 이것도 유죄로 받았습니다. 어, 이 년 전에 이미 일 심 판결에서 징역 일 년을 선고를 받았고, 어, 그 뒤로, 어, 이 장모가 이제 항소를 했는데 항소심에서도 역시 일 심 판결과 똑같은 일 년 징역형이 선고가 됐습니다. 항소심 재판부는 이렇게 말씀, 말했습니다. 최은순 씨는, 피고인 최은순은 동업자 안모 씨 등과 공모해서 잔고증명서를 위조했다. 위조된 잔고증명서를 공범과 함께 행사했다. 그러니까 위조했다. 위조된 문서를 가지고만 있었던 게 아니고 그거를 타인에게 행사를 했다. 그리고 부동산 실명법 위반에 대해서도 전매 차익을 위해 명의 신탁을 한 혐의가 인정이 된다. 그래서 이제 그 윤석열 대통령 장모 최은순, 이름이 은순입니다. 최은순, 어, 일흔여섯 살.
음, 이런 선고가 내려지자 막 법정 바닥에 쓰러지고, 어, 그러자 법원 관계자들이 그를 데리고 나가고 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됩니다. 저를 법정 구속한다고요? 정말 억울합니다. 무슨 나쁜 마음을 먹고 그런 것은 절대 아닙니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무튼 최은순 씨는 요양병원 불법 운영 혐의로, 어, 이 년 전 이천이십일 년 칠월 징역 삼 년을 선고받고, 어, 법정 구속이 된 적이 있는데 두 달 만에 보석으로 풀려나기도 했습니다. 이 요양병원 불법 운영 혐의는 이제 항소심에서는 무죄를 선고를 받은 바 있습니다. 어, 저희가 어, 따로 취재한 바에 따라서 그 이 윤석열 대통령 장모 최은순 씨 법정에서의 최후 진술에 대해서 그 전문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를 해보겠습니다. 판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변명의 기회를 부여하겠다. 최은순 씨, 무슨 말씀인지 못 알아듣겠습니다. 판사, 마지막 발언을 하세요. 최은순 피고인, 어떻게 됐냐? 다시 말씀해 주세요. 판사, 항소 기각 오늘부로 법정 구속이다. 법정 구속. 자, 말씀을 하세요. 그러자 최은순 피고인이 이렇게 길게 이 얘기를 합니다. 저를 법정 구속시킨다고요? 판사님, 그건 정말 억울합니다. 제가 지금 당황해서 잘못 알아들었는데, 어, 이 동업자 안씨 얘기가 이제 이때부터 나오는데, 안 씨한테 무척 억울한 것도 있고 뭐 맺힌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이름은 있는데 이 사람 이름은 밝히지 않습니다. 어, 여성 이름입니다. 안땡땡이가 맨 처음 이 사건 일어났을 때 저한테 거짓말을 해서 이십 몇억 원을 다 가져갔습니다. 돈을 받기 위해서 제가 한 것이지 나쁜 마음은 없었습니다. 제가 거짓말이라면 하느님 앞에서 약이라도 먹고 자살하겠습니다. 안땡땡이가 공시지가가 저번 말씀대로 백팔십억인데 그렇게 싸게 해서 계약만 하면 이십억에 가져가겠다니까 그래서 계약금 꿔다 줬습니다. 언제든 안땡땡이 때문에. 그 다음에 또 다른 인물이 나옵니다. 여기 이름이 다 있는데 어, 이 사람도 역시 우리가 이름을 숨겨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강땡땡이라고 하겠습니다. 강땡땡이 것만 해결하고 내 돈은 안 줘도 되고 강땡땡이 것만 해결하라. 어, 강땡땡이 것만 해결했으면 도촌동 내가 그렇게 할 사람이 절대 아닙니다.
계약금도 삼천, 삼억 오천 받은 거 강땡땡이한테 다 보냈습니다. 저는 도의적 입장에서 저기 저 뭐냐, 어, 남한테 덕을 보려고 이런 건 아니고 안땡땡이한테 다 돈을 떼어서 강땡땡이한테 돈 꿔다 줬습니다. 그러니까 그 동업을 했던 그 안땡땡 이 여성한테 자기가 사기를 당했다. 돈 다 떼었다. 그래서 이제 또 다른 인물인 강모 씨한테 그 돈을 자기가 갖다 준 것이다. 이렇게 하소연을 합니다. 어, 제가 중도금 줄 그거 없습니다. 어, 강땡땡이 것만 하라고 강조했습니다. 어, 도촌동 땅 공인용 산지에다 그렇습니다. 어, 난 그것도 몰랐습니다. 대출도 몰라 엄청 고생했습니다. 안땡땡이한테 일 원도 받은 거 그게 한 개도 없습니다. 안땡땡이한테 다 받을 사람만 있습니다. 이 땅 하나로 목을 맨 겁니다. 제가 무슨 시세 차익을 노렸겠습니까? 약이라도 먹고 죽고 싶습니다. 판사님, 이건 절대 안 됩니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 그 윤 대통령 장모 최은순 씨, 어, 이분의 그 최후 진술을 보면은 이번 그 항소심 재판의 그 핵심 사안, 그 핵심 사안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잔고증명을 위조했다는 것, 그 다음에 차명으로 땅을 샀다는 것, 두 가지거든요. 근데 그 장모 최은순 씨의 최후 진술을 보면은 그 두 가지에 대한 언급은 없습니다. 그냥 안땡땡이한테 사기를 당했다, 억울하다, 그래서 그 돈을 자기가 대신 물어줬다, 뭐 이런 내용의 얘기만 있습니다. 그러자 어, 판사가 이 최후 진술에 대해서는 언급을 하지 않고 약간 무시를 합니다. 그리고 바로 하는 말이 구속통지 누구한테 해야 할까요? 그러니까 피고인 최은순한테 묻는 겁니다. 아, 당신 지금 법정 구속되는데 이 통지를 누구한테 해줄까요? 이제 묻는 겁니다. 피고인 최은순, 가만히 좀 있어 보세요. 여기서 죽어버릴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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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버려. 하나님, 세상에 이런 제가 무슨 욕심을 내고 어, 이렇게 울부짖듯 하소연을 하는 내용이 최은순, 피고인 최은순의 최후 진술이었습니다.
어, 여기에 대해서 어, 독자들이 정말 많은 반응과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그 내용을 여러분과 공유를 해보면은 한마디로 잘했다. 법은 만인 앞에 평등해야 한다. 이제 이런 의견이 대부분이셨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 윤석열 대통령에게 처가 쪽 사람들이 더 이상 부담을 줘서는 안 된다. 이런 의견도 참 많으셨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자, 윤석열 대통령의 장모까지도 이렇게 만인은 법 앞, 법, 법은 만인에게 평등하다는 그 정신, 만인은 법 앞에 평등하다는 그 정신으로 이렇게 법정 구속이 됐는데, 그렇다면은 더불어민주당 쪽 사람들, 그 죄 지은 사람들, 재판 중인 사람들, 이 사람들에 대해서도 이제는 꺼리낌 없이, 꺼리낌 없이 전부 다 법적 조치를 제대로 해야 되는 것 아니냐, 이런 의견을 주셨습니다. 닉네임 고도, 조국이도 이심 유죄 확정 시 법정 구속해라. 어, 닉네임 에스제이케이디씨, 꽤 죄맹이도 이제 구속해라. 닉네임 피디세븐, 문재인과 김명수 법원의 판사놈들 완전히 맛이 간이 부었군. 완전 매국노나 다름없는 문재인과 이재명, 조국은 멀쩡히 놔두고 엄한 양민만 구속시키는구먼. 이제 판사놈들의 판결을 신뢰할 수 없다. 애국 시민들은 이제 나서서 판사놈들의 불공정 판결을 거부하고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한 분도 있습니다. 닉네임 지알케이케이, 의가 있으면 대통령의 장모라도 구속해야 한다. 자, 이제 나머지 찌기다시 같은 이재명이나 추미애 등등 문재인까지도 법대로 처벌을 시작해라. 영종도 논객이라는 닉네임 쓰신 분. 이제 판을 깔아줬네. 문어봉, 리자이밍, 쪼국, 김명수 등 줄줄이 구속시킬 명분을 찾아주었네. 굴비 역듯이 해봅시다. 닉네임 흰머리 할. 차라리 잘됨. 이제 장모 걸고 넘어지는 일 없겠지. 닉네임 네벤또 니까무라. 범죄자는 가족이라도 처벌을 받아야지. 민주당과 좌파에게도 똑같이 해라. 닉네임 그린스톤. 이재명을 비롯해서 문재인, 조국, 이해찬, 송영길 그리고 김어준까지 화들짝 놀라고 밤잠을 못 자게 생겼네. 대통령의 장모까지 법정 구속시킬 마당에 지금 여러 가지로 뭐 피의자 신분 또는 피고인 신분으로 수사를 받고 있거나 재판을 받고 있는 사람들 밤잠 못 잘 것이다. 이런 말을 붙여주셨습니다.
아, 닉네임 달님은 영장으로, 예, 영창으로가 아니라 달님은 영장으로, 이런 닉네임. 법은 공정해야 된다며 조국이 더 빨리 구속시켜라. 조국이 더 악질범 아닌가? 닉네임 우람한 사람. 잘하고 있다. 법 앞에 누구도 성역이 되면 안 된다. 다음은 재명이와 재인이 차례. 닉네임 느림보. 자, 이제 장모에게 보인 법의 엄중함을 문과와 조가, 리가 등 법꾸라지 출신 범죄자들에게 물을 차례다. 다 계획이 있는 거다. 닉네임 마티스. 이재명과 조국을 떳떳하게 구속시킬 수 있겠군. 이제 약점은 없다. 닉네임 해부아빠. 법 앞에 만민평등. 닉네임 훈이안. 윤 대통령을 지지하지만 장모가 죄를 지었다면 법대로 처벌받아야 한다. 그것이 공정과 정의를 지키는 법치다. 닉네임 이강선. 같은 문서 위조인데 칠십육 세 노인은 구속하고 새파랗게 젊은 조국이와 그 딸, 아들은 활개치고 다닌다. 웃기는 짜장이구만. 닉네임 티라무스. 최은순. 이 사람의 정체는 무엇이며 이 사람은 누구인가? 윤 대통령이 국가를 잘 경영하고 있어도 이런 사람들 때문에 빛이 나지 않는다. 법대로 처리하면 되고 같은 잣대로 찢도 다스려라. 닉네임 소망. 잘못했으면 벌을 받아야지. 대통령 장모라고 예외는 없지. 오늘부터 이제 떠는 놈들이 많이 있겠다. 닉네임 박정배. 엄정한 법의 잣대를 들이대라. 조국 가족, 재명 가족, 남국이 돈봉투 등등 모조리 잡아쳐넣어라. 닉네임 지지지 세븐. 좌빠리들을 봐라. 이런 게 법 앞에 예외가 없다는 거다. 정치적 어쩌고 개짖는 소리 하지 마라. 닉네임 블랙잭. 차라리 잘 됐다. 이제 찢, 조국, 추, 문구라 감방에 보낼 차례다. 닉네임 올인. 쪼국이는 실형 이 년 언도받고도 머리 쳐들고 갈기머리 날리며 개선장군처럼 휘젓고 다니자뇨. 닉네임 벽안. 법 앞에는 누구나 평등하다. 뉘우치고 반성하길 바란다. 최은순 씨한테 하는 말 같습니다. 닉네임 가스탱크. 죄가 있으면 벌을 받아야지. 대통령 장모가 치외법권은 아니니까. 평소에 나쁜 짓을 많이 한 것 같아. 대통령 장모가 될 줄은 몰랐겠지. 교도소 가면 범털 대접받겠지만.
닉네임 머리고정. 이제는 죄명 문가 다 구속 수사해라. 닉네임 쓰리. 죄가 성립된다면, 아, 마이러브입니다. 죄송합니다. 어, 죄가 성립된다면 누구를 막론하고 단죄 받아 마땅합니다. 감옥에서 각성하시길. 닉네임 파라오 기수구미. 대통령 장모라 해도 죄값은 일반인과 똑같이 치러야 한다. 이에 문재인 정권에서의 범죄자들 및 이재명의 죄값도 꼭 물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사법부의 신뢰가 떨어진다. 닉네임 칠사구육오. 오히려 더 엄격한 공권력과 법치를 휘두를 명분이 되어버렸다. 대통령의 장모도 구속시키는데 그 누구도 법의 엄중함에서 제외될 수 없다는 공권력의 의지다. 닉네임 우람한 사람. 잘했어. 다음은 재명이 재인이 차례. 닉네임 향항지존. 죄를 졌으면 구속되는 게 맞다. 헌이 죄명이 조국이 재앙이도 빨리 구속시켜라. 맹수도 물론 사법부 친북 좌파들도 다 잡아쳐 넣어야 한다. 사법부가 많이 이상해졌다. 국민 모두가 사법부의 노는 꼴을 주시하여 보아야 합니다. 닉네임 칠사구육오. 장모 내어줄게 됐지? 이제 이재명과 문재인 다오. 그 어린아이들 그 모래 장난할 때 새집 줄게 헌집 다오, 아 헌집 줄게 새집 다오, 이제 그거를 이렇게 패러디한 겁니다. 장모 내어줄게 됐지? 이제 이재명과 문재인 다오. 닉네임 풍향계. 누구도 법 앞에 평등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좋은 사례라고 생각된다. 이제 국회의원도 불체포 특권 내려놓고 모든 것을 영장 전담 판사의 판단에 맡겨야 한다. 영장 전담 판사의 눈높이가 바로 국민의 눈높이다. 닉네임 연미. 잘못했으면 그 누구든 대가를 치러야 한다. 그리고 김건희도 자중해라. 이 시점에 쇼핑한다는 빌미 주지 말고 윤통에 대한 시비거리는 모두 다 처가에서 나온다. 닉네임 호리맘. 잔고 증명 위조는 흔한 일이긴 한데 피해자들이 처벌 불원서까지 냈다면 법정 구속은 센 것이다. 대통령 장모라 그런가? 닉네임 편한 사람들. 잘못이 확실하면 처벌 받아야 한다. 이재명도 구속 수사하고 조국이도 뺀질거리는 거 도저히 못 보겠다. 구속 재판하라. 닉네임 무싱. 조국 도민과 아들도 구속해야 할 근거 마련되었다. 똑같이 법정 구속시켜라. 윤통 장모는 실형 일 년 법정 구속, 조국이는 실형 이 년인 거울 암안에서 법정 구속시켜라. 실형 이 년인 것을 감안해서 법정 구속시켜라.
닉네임 사람이 최고. 마누라 처갓복 복도 없는 윤석열. 김건희는 제발 나대지 마라. 닉네임 제로썸. 표창장이 사 년인데 십 년 정도는 때려야 되는 거 아이가. 주가 조작범 건희도 구속 수사해라. 네, 이 사람은 어, 대통령 부인까지도 이렇게 비판을 세게 했습니다. 닉네임 페이맨. 나라가 제대로 돌아가네. 이제 이재명과 문재인 차례인가. 닉네임 어, 라델리앙. 띠른 명품 쇼핑. 엄마는 감빵으로. 그 다음에 닉네임 티제이디씨엔에스. 이름 바꾸고 얼굴 바꾸고 학력 바꾸고 나라가 물난리 나서도 난 몰라요. 아무 생각 없이 해외에서 쇼핑 즐기는 누구도 구속시켜야 법과 원칙이지. 역시 대통령 부인에서도 날선 이런 비판을 했습니다. 닉네임 스페인. 이것이 법이다. 닉네임 밀바. 장모 월매를 감히 법정 구속. 따님의 보복이 두렵지 않느냐. 무엄한 지고. 아, 이것은 반어법입니다. 아이고 시원해라. 닉네임 조선일보 대기자. 갈 사람은 가자. 윤석열에게 장모가 짐이다. 닉네임 엑시아. 성열이 형 다 좋은데 처가 쪽이 참 아쉬워. 닉네임 딸깍발이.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고 국가에 충성한다. 닉네임 지금 이 순간 누가 되었든 잘못이 있으면 처벌받아야 한다. 이 원칙을 지켜야 한다. 닉네임 엘알에이치더블유. 이것이 내 팔뚝 하나 내주고 상대방 허리를 끊어놓는 초식이다. 이제부터 문재인, 이재명과 부역자들 모가지 베러 가자. 닉네임 송산인. 좌파들 딴소리 하지 마라. 법이 살아있는 사회다. 조국, 이재명, 김명수, 문재인 등 법 앞에 설 때 설레발 떨지 마라. 알간? 닉네임 선진한국. 민주당 소원 풀었네. 민주당 오늘 잔칫날이네. 이놈들은 대한민국 미래발전에는 아무 관심도 없다. 오로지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 일가 죽이기만 몰두한다. 그게 그렇게 중요한 일인가? 윤 대통령 장모도 잘못했으면 처벌받아야겠지. 법은 누구에게나 평등하다. 다만 민주당 의원들에게만 불공평하다. 이놈들은 무슨 짓을 저질러도 불체포 특권으로 법망을 피해간다. 닉네임 소금 한줌. 노무현은 장인 좌익 활동 혐의에 대해 그럼 마누라 버립니까? 반문을 했었다. 윤서방도 장모 투기에 마누라 버려야 합니까? 일갈하소.
닉네임 슈퍼방, 장모까지 집어넣었다. 더민이들 이제 가차없다. 무조건 법대로다. 닉네임 마루에다. 몸통이 누구냐? 닉네임 산수 오일오육. 가평 모텔업부터 허위 요양원 운명에 농지법 위반에 사문서 위조에 수시로 동업자 무고에 지긋지긋한 악질 여자다. 아이고, 뭐 끝도 한도 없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무튼 어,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대해서 코멘트는 하지 않겠습니다. 오늘 나온 윤석열 대통령의 장모 최은순 씨 일흔여섯 살 예, 법정 구속에 대한 어, 최은순 씨의 피고인 최은순 씨의 최후 진술, 어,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어, 이 저희 독자들의 반응 여러분께 함께 공유를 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